어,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우리, 우리 김해원 의원님.
예, 예.
어이, 오늘 그 떡국 행사에 오셨구만.
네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, 우리 시민이나 읍민한테 인사말 한마디 하시죠.
예, 또, 네네. 자, 전 그 존귀한 나주 시민 여러분 또 남평 읍민 여러분, 이천이십삼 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힘차게 밝아올랐습니다. 푸른 영해 힘찬 기운 받으, 받으시고 나주 남평이 훨씬 비상하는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아니, 오랜데 해가 아주 아주 깔끔히 떴네요, 오늘.
네네네. 뭐 저기 보니까 다른 데 해보다 어린 데 해가 훨씬 더 힘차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
아이, 그렇죠. 예. 우리 한, 한혜원 의원님, 아니, 저, 김해원 의원님은, 저, 읍민들이 아주 일 잘한다고 소문났는데, 아이고, 뭐, 여러 가지 너무 부지런하신 것 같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닙니다. 예. 예.
예, 하여튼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예.
어휴. 예? 떡국은, 떡국은 아직 멀었고요. 저는.